우리 전국에 계신 곧 2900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니지, 안녕하세요. 한달맨 마른수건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멤버 중 한 명이죠, 석원이가 EP를 준비한다는 소식을 입수했어요. 그래서 그래도 석원이가 저희 같은 한달맨 식구인데 한달맨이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표면적으로 말하고 컨텐츠에 이용해 먹겠다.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laughs> 저는 도와주는 겁니다. 석원이를 도와주는 척하면서 이거를 컨텐츠로 한 이틀을 뽑아 먹겠다는 그런 한달맨의 심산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할 컨텐츠는 석원이 EP 뮤직비디오 만들어주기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석원이한테 살짝 말하긴 했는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누가 좋아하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냥 카메라 들고 쳐들어가서 허락을 받아내려고 합니다. 근데 뭐 어쩌겠어요. 카메라 앞인데 욕하겠어요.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사실 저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그냥 맨날 컴퓨터로 했으니까. 그랬는데 저번에 해보니까 잘 되더라고요. 오히려 제 노트북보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한번 편집까지 다 해보려고 합니다. 석원이를 만나러 작업실로 가보겠습니다. 원원 석원.
왜 왔어요 또?
오는 거 알고 있었으면 뭔 소리야. 왜 갑자기 이거 컨셉을 잡고 있어. 이거 뭐 꽂혀있지도 않은 기타를 왜 들고 있어.
아 맞다, 꺼졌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기타를 왜 안 갖고 있어.
아 이거 안 꽂았네. 아 이거 안 꽂았네. 아 이거 안.
뭐 하고 있었어?
아 작업이요.
작업 한번 들어보자, 석원아.
아 이거 싫다고 했잖아요.
뭘 언제 싫다 그랬어.
나오는 거.
야, 근데 야, 니 저번에 이거 저번에 너, 아니 들어봐.
아니 근데
너 저번에 싱글 낸 거 몇 명이나 들었어?
네. 그건 저도 모르는데 아이스크림 하나 값도 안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모르잖아. 아니, 내가 이번에는 그러면 아이스크림 2개 정도 사 먹을 수 있게.
<laughs> 메로나도 못 사. 아니 근데 이게 아직 만든 지도 얼마 안 됐고 랩도 아직 그 가사도 제대로 안 적었어요.
이거 한번 들어보자. 우리 3천만, 곧 3천만 구독자가 듣게 될 노래.
녹음도 안 됐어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 제일 괜찮은데 한번 틀어봐.
나가는 거 아니죠 이거는?
아, 이거 안 나갔지.
이건 안 나가죠? 이건 안 나가죠?
저거 왜 있지 근데? 아, 이 노래가.
예, 이거 뭐라고요?
라이브로 한번 불러줘.
아 싫어요.
너 이 부분 한번 살짝 그 스케치 하듯이 한번 읊어봐. <laughs> 석원아, 저기가 카메라야, 알았지?
아니 근데 저 진짜 가사 적고 랩 한 번도 제대로 안 해봤어요.
아, 진짜?
네.
그럼 지금 하면 되겠다. 누구 있는데? <laughs>
아 이거 진짜 방금 스케치용으로.
아.
비었던 날들은 금세 흘러가고. 아이고.
어떻게 민망한데.
야, 래퍼가 그렇게 민망해하면 어떡해.
이 사이라는 걸 감당을 못해서 이 미련도 아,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모르겠어요.
그럼 이걸로 하자.
뭘 이걸로 해요?
우리가 뭐야, 한달맨 컨텐츠를 해야 되는데 노래가 필요해.
노래요?
그래서 네 노래를 내가 홍보해줄게. 우리 아, 그러니까 딱 그 어차피 우리 다 하면 너무 기니까 딱 이 너 한번 verse 나오는 거랑 여기랑 훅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딱 잘라서 딱 한 1분 정도, 이 정도는 미리 선공개해도 괜찮잖아.
아, 이거 완성이 안 되는데 괜찮아요? 네. 랩 부분만요? 훅 한 번이요? 아, 이거 EP 낼 건데.
그러니까 미리 선공개 이 정도는, 그러니까 이게 그건 거지. 티저 영상이야. 네 티저 영상.
티저 영상이요? 3천만 명한테? 괜찮네요.
인사 한번 해.
<laughs> 안녕하세요.
그래, 이거 선 없는 거 너 좋아하는 거 같은데 선 없는 걸로 한번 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루비입니다.
루비루 루비루.
<laughs> EP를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뭐 100%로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한 80까지는 할 수 있죠.
한 40까지만, 50까지만, 네, 50까지만.
딱 좀, 아, 50까지만. 오케이, 50. 그러니까 적당히 해주시고 작업은 마른 수건 팀이랑 정덕씨 팀.
네요. 아, 그러니까 제 뮤비를 이걸로 만들겠다는.
그쵸, 양쪽에서 같은 부분을 두 개 같이 찍는 거죠. 그런 <laughs>
둘 다 기대 안 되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한달맨 최석원입니다. 오늘은 루비로 출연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추운데요? 아, 팀을 제가 나눠드리면 되는 건가요? 그 정동진님하고 우리 기획맨? 그러면은 기획맨을 마른수건님과 하고 동진이 형을 이제 정덕이 형이랑 같은 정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아, 그러면은 정덕이 형 저는 답답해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정덕이 형 7세대 주고, 그리고 마른수건님이 손이 커요. 그럼 한번 좀 먹어보라고 제가 5세대로 한번 먹이겠습니다. 미니 5세대. 둘 다 한번 먹어보세요. 왜냐면 저도 지금 먹었잖아요. 어떤 느낌의 뮤비였으면 좋겠냐면은 아주 좀 따뜻한? 약간 슬프면서 따뜻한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약간 역설적인 느낌. 뭔 말인지 알잖아요. 알아서 하세요. 네, 이런 거 그냥 참고할 필요 없어요. 그냥 크리에이티브하게 하세요. 그쪽에 해석에 맡기겠습니다.
이런 거 뭐 컨셉이 뭐냐?
주제는 이제 약간 눈치에 대한 건데, 이제 떨어지면은 이제 두 가지가 있잖아요. 아예 있던가 없어서 너를 더 소중하게 여긴다던가, 그냥 남자와 여자 간의 사랑 이야기라고 그냥 대충 알아들으십시오. 어차피 거기서 다 거기지 않습니까?
근데 목소리인데 되게 디테일하네요.
목소리도 디테일하다고요? <laughs> 저는 안 할래요. <laughs> 가고 멜론 100위에 들겠습니다. 3천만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 번씩만 들어주셔도. <laughs> <laughs> 한 명당 1원씩만 받아도 3천만 원이네요? 할만한 것 같아요. 이대로 빌보드 노미네이트까지 한번 노려보고 있거든. BYC랑 함께 미국 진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웃으세요? <laughs> 왜 웃으세요? 되게 당황스러운데 그냥 당황스러워요. 부끄럽습니다. 아주 완성되지도 않는 곡을 이렇게 약간 민낯 공개하듯이 공개한다는 게 와가지고 강제적으로 멱살 잡고 아주 그냥 파렴치한입니다. 파렴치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들 멜론에 루비스론 검색하셔서 마른 수건 팀과 정덕 팀이 둘 중에 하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아이패드를 많이 쓴 마른 수건님이 좀 더 잘하지 않을까.
설마 굿노트에 막 콘티북도 있는 거 아니야? 아쉽다. 콘티북 그런 거 있으면 칭찬해 줄라 했는데. 콘티북을 한번 몇 개 정도 씬이면 될까요? 정리를 해보면 규칙이 카메라로는 한 컷만 가능하고 다 아이패드로. 근데 아이폰도 허용. 맞죠? 말을 못하나요 혹시? 그럼 콘티 오케이, 한번 짜봅시다. 네, 이게 원래 뮤직비디오를 저희가 만들려면은 기획부터 들어가야겠지만 그래도 기획은 빼고 콘티 먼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기획은 뭐, 이런 거 서건이가 보면 안 되는데 콘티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다 나눴어요. 노래 주세요. 그래. 이건 뭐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인트로가 나오고 그다음에 루비의 랩, 루비의 verse가 나오고 딱 나오고 훅 나오고 끝내는 걸로 페이드 아웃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 한번 들어볼까요? 그게 인트로인가? 그래, 이게 박자 끊어지니까 거의 맞춰서 하자. 그래, 딱 그 컷 전환을 하자. 거의 맞춰서. 오케이. 패트와 매트인가요? 혹시? 그 말은 혹시 안 하기로 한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인트로는 박자에 맞춰서 전형적인 <laughs> 생각이었어. 네, 그럼 저희가 먼저 일단 근데 저희가 카메라를 쓸 수 있는 컷이 하나예요. 알고 계시죠?
클로즈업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클로즈업에 카메라를 쓰자. 짐벌 쓸 거야? 나 쓰기 싫은데. 하여튼 짐벌. 그럼 아이폰도. 오케이, 그럼 인트로는 컷 전환. 박자에 맞게. 4개. 아, 그, 뜬, 다, 그게 4개. 아, 저기 벚꽃인데 되게 이뻐가지고, 그거 막 그런 밤의 분위기. 그래서 뭔가 슬픔에 차 있는 걸 하는 거지, 이렇게. 그 전형적인 거 합시다. 걸어가는 거. 걸뒤. 아, 어? 그 뭐야? 가로등. 오케이, 가로등. 와, 진짜 전형적이네요. 이건 뭐야? 아, 걸어가는 거야? 아, 카메라 워킹. 그러니까 아무리 모바일 기기가 발전했어도 이 카메라랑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화면 전환이 빨리 돼야 된다. 와, 이거 지금 다시 듣다 생각난 건데 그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뛰어간 다음에 음료수 먹는데 음료수 사레 들리는 거야. 그죠? <laughs> 사레 플러스 사레 들림 알죠? 무슨 느낌인지 알죠? 사레 들려가지고 이렇게 <laughs> 하면서 또 슬퍼. <laughs> 오케이, 좋았어. 사레 들림 너무 전형적일 수 있는데 저기 저런 데 나가서 벤치에 앉아. 벤치에 앉아서 계속 이러고 있어. 계속 이러고 있으면은 앞에 이렇게 지나갑시다. 뭐라 그러냐, 막 타임랩스 같은 것처럼. 아, 근데 아이패드로 콘티 짜니까 좋은 점이 있네요. 그냥 이렇게 낙서하고 그냥 이렇게 샥 지운 다음에 다시 걷다가 콘티 짜면 되니까 이건 좋네. 그냥 막 할 수가 있네. 그리고 그림도 다시 그릴 수 있고. 이 정도면 됐나? 콘티 짜는 거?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이정덕.
정동진 감독입니다.
몇 번 출연하신 적 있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처음에는 음악으로 시작하다가 영상이 필요하게 돼가지고 영상 찍다가 결국에 영상을 본업으로 하게 된 <laughs> 정동진 감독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음악이나 영상을 만드실 때 굉장한 또 센스가 있으신 분이고요. 아니 근데 마른수건님 지금 뭐 써요? 아이패드 뭐로 해요? 그러니까 제일 비싼 프로가 노는데 이 아이패드들의 가격 있잖아요. 왜 제일 비싼 자원을 놀게 놔둬요?
정덕이 형 저는 답답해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정덕이 형 7세대 주고.
저는 솔직히 성능 안 좋은 걸 저한테 줘서 빡치는 게 아니라 석원이가 저를 빡치게 하는 게 목적이라고 했으니까 빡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빡치고 싶지 않고 바로 한번 콘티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일단 노래 한번 들어보죠. 감독님은 노래 어떻게 들으셨어요?
생각나는 거 있는데 혹시 먼저 <laughs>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바로 생각난 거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전 솔직히 빈티지요. 전 빈티지 느낌으로 가고 싶어요.
빈티지?
백예린 씨의 그 여름 모시기, 그 여름밤 모시기 그 뮤직비디오 보셨나요?
아, 그 너무 너무 빈티지하지 않나요?
아니 그거 말고 그 정도는 아니고 짭티지 정도.
<laughs> 네, 그거 잡티 정도?
네.
아니 그걸 왜 와서 말해줘요? 여러분 들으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뮤직비디오 찍는 건 어느 정도 알고 왔어요. 알고 왔는데 그러면 촬영은 어떻게 할 거야? 이러니까 촬영은 카메라 써야겠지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촬영 카메라면 뭐라고? <laughs> 무슨 한 컷만 카메라 쓸 수 있고.
그럼 빈티지로 갈 수밖에 없네.
예, 아, 그럼 저는 아이패드 7세대로 촬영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거 그때 화소 개쓰레기던데? 그냥 이걸 그냥 여기 장면을 좀 여러 개 쓸 거예요. 그런 연출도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만 더 할게요. 하는 게 딱 몇 번 나오면 좋겠어요. 한 3컷은. 아, 핸드폰 짐벌 제가 갖고 오긴 할게요. 그러면은 제가 모자 미니 S 에센셜 있으니까 <laughs> 아직. 콘티를 그려본 소감? 나쁘지 않았다. 근데 저는 솔직히 미끄러워서 좀 그랬어요. 저는 그 미니 5 그때 썼을 때는 이 액정, 기본 액정 자체가 좀 덜 미끄러웠거든요. 잠시만요. 근데 이게 7세대는 솔직히 많이 미끄러워요. 전 그래서 종이 질감 필름을 붙이고 싶고.
제가 콘티를 이런 식으로 많이 그립니다. 사실 졸라맨 콘티라고.
네. 아, 네.
근데 이런 거 하다 보면 장수가 이렇게 여러 장 쌓이잖아요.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리면 어디가 몇 장인지 몰라요.
네. 네.
<laughs> 이렇게 내리면서 볼 수가 있으니까 콘티 그리기에 좀 편하지 않나.
네. 네. 그리고 이미지 바로 불러와가지고 딱 던지고 걷다가 할 수 있고.
아까 불편하다며요.
아니, 불편하지만 딱 상황에 맞는 이런 적절한 이미지를 찾으면은.
음, 그쵸, 그쵸.
그리고 저는 지금 이거 이미지 조절하는 법이 뭔지, 뭐야, 왜 갑자기 돼?
아,
뭐야 이거. 아무튼 이 사용법이 익숙해지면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사용법 익숙해.
콘티까지 성공한 거예요, 그럼 저희?
네, 콘티까지는 성공했죠.
오케이, 콘티까지는 성공했다고 감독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영상도 성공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해보죠.
자신감 없는 모습을 자꾸 보이시지? 전 솔직히 잘 될 것 같은데?
끝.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정덕진의 팀은 내일 촬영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밤 늦게까지 뻘짓을 하고 있다는 건 한달맨 촬영이 이제 한 달이 거의 끝나간다는 걸 의미하겠죠? 혹시 <laughs> 아이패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laughs> 댓글 달아주시고 <laughs> 여러분의 댓글은 제 컨텐츠가 됩니다. 아이패드를 최대한 활용해 보려고 했는데 잘 되지 않았어요. 촬영할 때는 아무래도 아이패드보다는 폰에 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편집에 최대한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한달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촬영을 해본 결과 뮤비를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한달맨 마른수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용히 해야 되니까. 끝.